안녕하세요 여러분, 호라이즌 월드 연구소의 선반장입니다. 앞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호라이즌 월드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에 앞서 현재 미국과 캐나다에만 오픈되어 있는 호라이즌 월드에 저는 어떻게 접속했을까요? 영상 아래 댓글에 달린 호라이즌 월드 연구소 네이버 카페에 가시면 브이피엔을 통해 접속하는 방법이 잘 소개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호라이즌 월드를 실행하면 홈 화면에 네 가지 버튼이 있어요. 게임, 쉬는 곳, 이벤트에 참여하는 곳, 그리고 world를 생성하는 곳입니다. 그 중에서 저는 Create를 선택해서 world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나머지 세 가지 메뉴에 대해서는 world 리뷰 영상에서 다시 다루겠습니다. Create 버튼을 누르면 제가 만들어 놓은 world 리스트가 보이고 우측 상단에는 New World 버튼이 보입니다. New World 버튼을 누르면 선택이 가능한 몇 가지 template들이 나옵니다. 저는 아무것도 없는 Blank World를 선택해서 텅 빈 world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World의 이름은 기본값을 그대로 사용하겠습니다. 원하시면 바꿔도 상관없어요. World가 생성이 되면 이처럼 즉시 preview 모드로 진입이 되고요. Preview 모드는 현재 build 중인 world를 임시로 실행해보는 모드입니다. Preview 모드에서 build 모드로 들어가는 방법은 우측 컨트롤러의 thumbstick을 몸쪽으로 당기면 됩니다. Build 모드에서 다시 preview 모드로 돌아갈 때는 좌측 컨트롤러의 thumbstick을 앞쪽으로 밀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부터 강의할 내용들은 사실 메타에서 이미 제공하는 영상을 이해를 돕기 위해 한국어로 재구성한 것입니다. 메타에서 제공하는 학습 영상은 build 모드에서 언제든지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다시 우측 컨트롤러의 thumbstick을 몸쪽으로 당겨 build 모드로 진입하겠습니다. 좌측 컨트롤러의 메뉴 버튼을 왼손 엄지손가락으로 직접 누르거나 우측 컨트롤러의 hand pointer로 좌측 손목에 있는 메뉴 버튼을 누르면 build 메뉴가 나타납니다. Build 메뉴의 우측 상단을 보면 Run 버튼이 있고 이것이 바로 메타에서 제공하는 학습 영상입니다. 영상은 현재 선택한 메뉴와 관련된 영상이 바로 실행되어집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상세하지 않고 작은 메뉴 하나하나를 구분해서 제작되었기 때문에 해당 영상을 찾아보는 게 번거로울 수 있습니다. 또한 무엇보다도 영어로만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불편함이 있습니다.
Hi, I'm Lynx, and let me
그래서 저는 큰 챕터별로 나눠 영상을 제작할 생각이고요. 메타에서 제공하는 학습 영상과 그 커리큘럼은 동일하게 할 생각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께서는 메타의 세부 학습 영상이 포함된 챕터를 저희 강의 영상에서 찾아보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build mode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앞서 우리는 build mode와 preview mode에 대해서 알아봤고 build 메뉴를 오픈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봤습니다. 이번에는 object를 다루는 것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Build 메뉴를 열고 그중 도형 탭을 선택하겠습니다. 사용하고자 하는 도형에 hand tool 포인터를 위치하고 검지손가락 인덱스 버튼으로 잡아 그대로 당기면 됩니다. 사실 제가 당긴다기보다는 인덱스 버튼을 누르면 도형이 메뉴 패널에서 튀어나와 hand 포인터에 달라붙습니다. 그 후 원하는 위치로 옮긴 후 인덱스 버튼을 놓으면 배치가 되므로 매우 직관적입니다. 다음은 이미 배치된 object를 옮기는 방법입니다. Hand 포인터를 object의 안쪽에 넣으면 노란색 테두리가 생기는데요. 이때 검지손가락 인덱스 버튼을 누르면 잡아집니다. 그대로 원하는 위치로 옮긴 후 잡고 있던 인덱스 버튼을 놓으면 됩니다. 또 선택되지 않은 도형을 hand 포인터로 터치하면 도형의 외곽에 금색 테두리와 함께 육면의 포인터가 생성되는데요. 이때 그 포인트에 hand 포인터를 다시 가져다 대면 화살표와 회전 tool이 생성됩니다. 처음 생성된 포인터를 hand 포인터로 잡고 이동하면 해당 방향으로 도형이 늘어나고 화살표를 잡고 이동하면 해당 방향으로 도형이 이동됩니다. 그리고 회전 tool을 잡고 움직이면 해당 방향으로 도형이 회전하게 됩니다. 모든 도형의 형태 변경은 이 세 가지 방법뿐입니다. 사각형의 모서리를 깎는다거나 삼각형을 사각형으로 만드는 등의 변형은 불가능합니다. 다만 도형을 겹쳐 다른 모양을 만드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작업자의 응용 능력에 따라서 다양한 형태를 얼마든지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은 gizmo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Gizmo는 여러가지 기능들을 모아놓은 것들입니다. Gizmo들을 어떻게 적절히 응용해서 쓰느냐에 따라 매우 수준 높은 world를 창조해낼 수 있습니다. 스크립트, 트리거, 날씨 환경, voice 설정, 텍스트 등 다양한 기능들이 있습니다.
사운드는 다양한 소리 효과들의 모음입니다. 문 여는 소리, 벨 소리, 자동차 소리 등등 다양한 효과음들과 느리고 조용한 음악이나 백색 소음 등도 있어서 백그라운드 사운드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또 하나, 특정 공간이나 방향 또는 사용자에 따라 다르게 적용도 가능하기 때문에 월드의 컨셉에 맞게 적절히 사용하면 훨씬 더 수준 높은 분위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스타일은 도형들의 색상과 질감 등을 표현할 수 있는 도구입니다. 나무, 금속, 발광체 등의 효과는 스타일을 선택하는 것만으로 구현이 가능합니다. 기즈모에 대한 자세한 사용 방법은 나중에 뒤따르는 기즈모 챕터에서 자세히 다룰 예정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빌드 모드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빌드 모드 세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저는 호라이즌 월드 연구소의 선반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